자, I will go there by bus. 나는 그곳에 갈 겁니다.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 자, will go니까 뭐예요? 그곳에 갈 것이다. 미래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will go. He is going to take a plane. 자, 그는 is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Take a plane 뭡니까? 비행기를 탈 예정이다. 비행기를 탈 것이다. 자, 미래형 우리 will 써도 되고요. 또는 be going to, be 동사, going to 동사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미래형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거죠. 그죠? 미래형 뭐뭐 할 것이다. 자, I will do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Do one's best 하면 최선을 다하다라는 뜻이에요. 최선을 다하다. 자, 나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I am going to visit my grandmother this Saturday. 나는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할머니를 방문할 계획입니다. 되겠죠. 자, 그리고 똑같지만 같은 것도 있지만 다른 것도 좀 있거든요. 그걸 적어주면 will은 자, be going to는 둘 다 공통점이 아니다. 이렇게 하자. 자, will이랑 be going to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죠? 자, 요거는 미래에 대한 어떤 예측. 미래에 대한 예측은 will도 마찬가지, be going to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will은 또 어떻게 쓰느냐? 자, 의지, 결심 이런 거. 또는 지금 결정한 거. 누가 내랑 마트 갈래? 제가 갈게요. I will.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근데 얘는 be going to는 뭐다? 미리 예정되어 있고 예전에 계획되어 있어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will과 be going to의 공통점은 뭐다? 내일 날씨가 맑을 거야 라는 미래에 대한 예측은 동일해요. 하지만 뭐가 차이 난다? 지금 결정한 거냐, 예정되어 있던 거냐, 이런 것들은 좀 차이가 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공통점은 미래에 대한 예측이지만 will은 의지나 주어의 의지나 결심이나 지금 결정한 거 이런 것들 나타내고 be going to는 예정되어 있고 계획되어 있고 이런 걸 얘기해요. 자, 이런 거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번 주 토요일에 할머니 댁을 방문할 be going to를 썼으니까 뭐다, 요거는? 예정이다라고 해석해 주면 좋겠죠. 요거는 최선을 다할게요. 이거는 뭐다? 나의 의지, 결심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를 I am going to 쓰면 좀 어색하다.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tomorrow, 내일, next week, 다음 주, 다음 달, 내년, 곧 이런 부사와 함께 쓰입니다. 보통 미래는. I will see you tomorrow. 나는 내일 너를 볼 거야. Jack will be in London next year. 잭은 내년에 런던에 있을 거예요. 미래. Will be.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be가 왔어요. 잭은 내년에 런던에 있을 거야. We are going to move soon. 우리는 곧 이사 갈 예정이야. 우리는 곧 이사 갈 예정입니다. 그녀가 next month, 다음 달에 돌아올 겁니다. 그녀는 다음 달에 돌아올 것이다. 자, will 동사 원형부터 가봅시다. 첫 번째, will 동사 원형. I will help you. 내가 너 도와줄게. 자, 요거는 뭐다? 내가 널 도와줄게. 나의 의지, 그죠? 그래서 Peter will be 12 years old next year. 피터는 내년에 12살이 될 것이다. 이거는 미래에 대한 예측. 내년이 되면 피터가 12살이 된다라는 미래에 대한 예측이 되겠죠. 또 그 영화는 8시 정각에 시작할 거야. 이것도 미래에 대한 예측이 되겠죠. 오케이. Will. I will show you my room. 내가 너한테 내 방을 보여줄게. Dave will leave tomorrow. 데이브는 내일 떠날 거야. 다 가능합니다. 물론 줄임말 쓸 수 있죠. I will, I will. 자, 이렇게 you will, he will 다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be going to 동사 원형 보자. Be going to 동사 원형. I am going to, you are going to, we are going to, they are going to, he is going to, she is going to, it is going to. 전부 다.
I'm going to order pizza for dinner. 나는 저녁 식사로 피자를 주문할 계획이야. 피자를 주문할 것이다. They are going to play board game after school. 그들은 방과 후에 보드 게임을 할 거야. 미래. 방과 후는 미래니까. She's going to be a mother soon. 그녀는 곧 엄마가 될 거야. 아기를 놓고 엄마가 될 것이다. I'm going to buy some books. 나는 몇몇의 책을 살 거야. Sam is going to practice the piano. 샘은 자, 피아노를 연습할 계획이야. 연습할 예정이야. 연습할 거야. 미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